땅가게 말씀.
강남 중심.
약 1km 앞
여보세요?
오라바 1km 앞 110km 과속
시속 110km 전방
아, 내가
단속하는 데우다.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꾹꾹 저거 차 낄게.
약 500m 앞 향남 60km.
아유, 막 나도 한 번씩 오면 힘들어서 그래.
500m 앞 조라구나야. 눈이 꼬마 정신 100개.
너무 힘들어. 자기한테 전화하면 안 되는데, 그지?
이기선 눈 호설 붙여 땅가게 말씀.
어? 자기도 힘든데. 맞잖아.
약 500m 앞 시속
아,
500m 앞 110km 과속 단속하는
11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이게 한 번씩 오면은 막 너무 힘든 거야, 나도 이게.
데우다. 호설 식당 조라구나야.
현타가 한 번 그냥 이게 어떻게 방어가 안 돼, 이거, 이게.
눈이 꼬마 정신 100개. 이기선 눈 호설 붙여 땅가게
어?
과속
말씀.
여보세요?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어? 어, 막 이게 막, 그게 막,
호설 식당 110km 과속
100km 앞
막
단속하는 데우다.
300km 음성, 방면 왼쪽
쇠꼬쟁이로 막 그 찌르는 것처럼 막 푹 찌르는 것처럼, 아예 이게 방어가 안 돼, 방어가.
차로로 주행하세요.
막 그냥, 어? 아, 막 그냥 막 현타가 오는 거예요, 이게. 진짜 지금까지 내가 저번에 얘기했나 모르겠네.
약 500m 앞.